자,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 일 정말 많은 분들이 답답해하고 계실 코인 도지코인 긴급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시월 십일 일이죠. 트럼프 쇼크로 한번 크게 무너진 이후로 거의 삼 주 가까이 정말 지루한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도지코인 들고 계신 분들 정말 가슴 답답하실 거예요. 이거 오르는 것도 아니고 내리는 것도 아니고 대체 언제 가냐 싶으실 겁니다. 마침 오늘 오전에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한 분석가가 에스앤피 오백이 오르고 이더리움이 쏘면 마지막에 도지코인이 폭등하는 익숙한 패턴이 다시 오고 있다면서 십일월 강세장 가능성을 언급했죠. 네, 아주 좋은 분석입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살아나면 당연히 도지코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건 큰 그림, 즉 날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진짜 알아야 할 것은 언제, 몇 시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지겠죠. 시장 분위기가 아무리 좋아도 이 지루한 횡보를 끝내고 가격을 폭발시킬 직접적인 트리거가 없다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게 바로 곧 도지코인에게 떨어질 대규모 lockup 해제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마 지금 lockup 해제? 그럼 또 폭락하겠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중요한 건 구십구 퍼센트의 투자자들이 바로 그 lockup 해제 이퀄 폭락이라는 공식에 갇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지루한 장에 지쳐서 물량을 던지거나 아예 쳐다도 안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만약 그게 세력들이 파놓은 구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천억, 수조 원어치의 물량을 들고 있는 고래들이 개미들까지 다 아는 폭락이 예정된 시장에 자기들의 소중한 물량을 던질까요? 폐차 직전인 차를 누가 제값 주고 사겠어요? 팔기 전에는 어떻게든 광을 내고 비싸게 보이게 만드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lockup 해제 이후에 이게 폭락할지 폭등할지 장기적인 흐름은 모릅니다. 신이 아니니까요. 그렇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는 이 지독한 세력들은 자기들 물량을 개인들한테 넘기기 전에 무조건 한 번은 미친 듯이 올려쳐준다는 겁니다. 지금 이 지루한 횡보, 단기 하락이나 겁주기용 흔들기는 좀 나을 수 있지만 결국 마지막 불꽃을 터뜨리기 위한 마지막 개미털기에 불과하다는 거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딱 하나일 거예요. 알겠다 이거야. 그럼 대체 그 올려치는 거, 그게 언젠데? 바로 그겁니다. 이 지루한 횡보가 언제 끝나고 언제부터 미친 척 쏘아올리기 시작하느냐, 바로 그 포인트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여러분의 계좌를 결정짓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제가 있는 겁니다. 제가 진짜 밤새도록 고래 지갑들, 특히 이번 도지코인 lockup 해지 물량을 받을 주체들의 지갑 수백 개를 싹 다 뒤져가면서 걔네들의 자금 이동 패턴, 거래소 입출금 내역을 분석해서 마지막 개미털기가 언제 끝나고 본격적인 펌핑은 언제 시작될지 그 핵심 시그널을 알아냈으니까요. 잠깐, 여기까지 아, 이거 진짜 정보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밤새서 이런 정보 찾아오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설명드릴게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지금의 횡보는 진짜 폭락이 아니라 마지막 불꽃 펌핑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같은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헐값에 뺏어오려는 마지막 인내심 테스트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분석한 팩트고요. 진짜 중요한 질문, 아니 여러분의 계좌가 걸린 질문은 이제부터예요. 그래서 이 지루한 횡보 대체 언제 끝납니까?
지금이라도 도망쳐야 하나요? 아니면 마지막으로 모든 걸 걸어야 하나요? 그래서 지금 사요 말아요? 산다면 정확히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내 인생이 바뀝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앞으로 여러분이 벼락거지가 되느냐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느냐를 결정짓는 단 하나의 갈림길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직전 펌핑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고래들의 지갑 움직임을 역으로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마지막 개미털기가 끝나는 지점과 본격적인 펌핑이 시작될 시점, 그리고 그들이 목표로 하는 최종 가격대까지 정리가 끝났거든요. 지금 이 폭풍전야에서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인생을 바꿀 유일한 비상탈출구이자 인생 역전 티켓 뿌리겠습니다. 단 일 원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고래들의 구체적인 펌핑 시나리오가 궁금하신 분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이 번호고 딱 두 글자 정보라고만 보내주세요. 인생을 바꿀 기회는 이렇게 대놓고 찾아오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월스트리트 기관들만 돌려보는 비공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마지막 개미털기 최저점 예상가, 본격적인 펌핑 시작 신호, 그리고 일 차, 이 차 펌핑 목표가가 담긴 저희 팀의 비공개 전략자료 원본을 보내드릴게요. 폭발까지 카운트다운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그냥 혓바닥만 긴 사기가 아니라는 걸 저희 분석이 실제로 어떤 기조를 만들어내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화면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보이시죠? 긴 말 안 합니다. 핵심만 보세요. 물려있던 거 다 처리했어요. 바로 이득 받습니다. 오늘 점심값 벌었네요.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이게 바로 정보의 힘이고 데이터의 힘입니다. 이분들은 저를 믿고 단지 정보라는 문자 한 통을 보냈을 뿐인데 누군가는 지옥 같은 계좌를 복구했고 누군가는 바로 수익을 받고 누군가는 행복한 점심값을 벌어가셨다는 겁니다. 여러분이라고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야, 너 이거 문자 보내면 내 정보 다 빼가는 거 아니야? 의심드시는 거 압니다. 당연해요. 하지만 여러분, 문자 한 통 보낸다고 여러분 통장에서 돈 안 빠져나갑니다. 무제한 녹음 쓰시면 문자 한 통 그냥 공짜죠. 제가 보내드린 정보 딱 보시고 에이, 쓰레기네 싶으시면 그냥 바로 삭제하고 차단하세요. 전화하거나 귀찮게 하는 일 제 이름을 걸고 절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정말 중요한 걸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정보 문자를 주시면 단순히 리포트 하나 띡 던져드리고 끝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요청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실시간 소통방 초대해드릴 겁니다. 저희는 이 방에서 단순히 얼마에 사세요, 파세요 같은 지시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여러분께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이 고래들이 어떤 심리로 움직이는지, 이 복잡한 on-chain 지표를 어떻게 해석해야 돈이 보이는지, lockup 해제가 낀 거시적인 흐름이 내 계좌에 어떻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지 그 모든 원리와 구조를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무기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 모든 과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고래들의 마지막 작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들은 지금 이 지루한 횡보장에서 지쳐버린 개인 투자자들이 던지는 물량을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다 받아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 리포트와 소통방 없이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지루함을 이기지 못하고 손절하거나 다른 급등 코인으로 갈아탔다고 칩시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부터 도지코인이 미친 듯이 폭등하는 모습을 보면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남들이 환호성을 지를 때 여러분은 땅을 치며 후회하게 될 겁니다. 아, 그때 그 영상 보고 문자 한 통만 보냈더라면 하고요. 반대로 지금 저를 믿고 정보 두 글자를 보내서 이 전략 자료를 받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고래들이 언제 어느 가격대에서 마지막으로 매집을 끝내고 출발할지 정확히 알게 될 겁니다. 남들이 지쳐서 떠나는 바로 그 자리에서 여러분은 가장 안전하게, 가장 평온하게 마지막 탑승을 마치게 될 거예요. 이 폭등 열차는 이제 출발 직전입니다. 이 열차 한 번 떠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미 수백 명의 현명한 분들이 저에게 정보 문자를 보내고 이 전쟁에서 승리할 마지막 무기를 손에 쥐었습니다. 시간이 정말 정말 없습니다. 하루, 아니 한 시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의 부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지킬 것인지 아니면 또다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듯 모든 것을 잃을 것인지, 모든 것은 지금 여러분의 이 작은 결정 하나에 여러분의 손가락 끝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이 끝나기 전에 지금 바로 정보 두 글자 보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